낭낭님들 안녕하세요. 모처럼 집이죠. 예. 아마 오늘 그 공휴일이라서 제가 하기는 하는데 혹시 생활소음이 들리더라도 좀 양해, 양해해 주시고요. 어, 아침에 막 문 꽉꽉 닫고 하려니까 좀, 예, 아직은 좀 더운 시기입니다만, 예, 그래도 그 우리 또 진도 나가는데 좀 으쌰으쌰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엔 제가 살짝 글쎄 뭐 곁길까지는 아니지만 한 구절에 꽂혀서 이제 이십일 세기적인 적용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했었었잖아요. 그래서 뭐 책 제목도 굉장히 충격적이실 수도 있었겠습니다만 그게 그렇습니다. 구십 퍼센트가 하류로 전락을 하던 뭐 구십구 퍼센트가 전락을 하든 그 내가 그 무리에 속하느냐 아니냐. 그러니까 사실은 이 부분 때문에 사람들은, 음, 많이, 어, 누군가는 되게 절실한 문제이기도 하고 누군가에겐 정말 강 건너, 어, 그 막 불 구경하는 것 같은, 그러니까 강 건너 불 구경이란 말이 바로 그 정확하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안에 있는 사-, 이번엔 홍수 때문에 너무 난리가 났었습니다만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 절실한 문제가 강 건너 있는 사람들한테는 그야말로 구경이 돼버리는 거죠. 예, 막 이 재난과 막 어려운 지점들이. 근데, 어, 우리가 하나 이제 인지해야 하는 것은 바로 그 바-, 강 건너에 있을 수 있는 사람들의 숫자가 너무 압도적으로 적어질 것이라는 것과, 행여 내가 거기에 속할 수 있을 만큼의 어떤 재력이나 뭐 권력이나 지식이나 능력이 된다고 해서 이거를 강 건너라고 인지할 것인가? 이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저희가 해야 할 때가 온 것은, 어, 그것이 뭐 옛날에도 쭉 그래왔습니다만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이스라엘의 멸망과 또 유다가 처해 있는 이 어려움과 이제 오늘 묵상을 할 건데, 이때도 그랬고 항상 인류가 진행하면서 한 번도 안 그래 본 적은 없었지만 그 어느 때 이제는 아예 사피엔스 자체의 종, 존속 가능성에 대한 문제를 놓고서, 그러니까 뭐 이스라엘의 한 민족 국가의, 그러니까 그때 민족 국가라고, 예, 뭐 한 국가의 흥망성쇠에 달하는 것도 물론 굉장히 큰 문제이겠습니다만, 이게 거의 하나님이 창조해 놓으신, 그리고 보기 정말 좋았다라고 하신 창조 세계를 포함하여, 어, 정점이라고도 볼 수 있을 만한 사피엔스의 어떤 종, 그러니까 사피엔스 종, 하나의 종으로서의 사피엔스의 전체적인 그 흥망, 해당할 만한 절대 그 정말 위기 상황에 저는 처해 있다고 어, 보고 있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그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그 어, 사피엔스란 말 자체가 그렇잖아요. 생각하는 지혜로운, 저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지혜롭게 생각하고 하는 사람들로서 살아가야 할 텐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위기 상황에서 오히려 그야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저희가 선택하는 삶을 살아야 할 텐데, 그런 차원에서 어, 그 일종의 타산지석을 삼을지 반면교사를 삼을지 이스라엘과 그 유다의 이야기들을 저희가 지금 묵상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히스기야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만, 히스기야가 음, 제가 히스기야 썼네요. 조그맣게. 그죠? 히스기야. 집에 있으면 이게 좋아요. 이걸 사용할 수 있어서. 근데 히스기야가 나이가 스물다섯 살 때 왕이 되었어요. 물론 이제 그 시절 스물다섯은 요즘 스물다섯하고는 많이 다릅니다만 그래도 상대적으로 굉장히 젊은 나이라고 볼 수 있는데, 히스기야가 그 왕이 되었을 때가 이 이스라엘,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북왕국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죠. 호세아 삼 년이라고 돼 있어요. 근데 호세아 칠 년에 앗수르가 사마리아를 침공에 들어와서 삼 년 동안, 즉 칠 년에서 구 년까지죠. 이렇게 애워싸거든요. 그러니까 이 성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원래 그 성벽을 견고하게 두르면 밖에서 치고 들어오기가 어렵지만, 그러나 어, 그런 바, 방어벽의 부분을 말하자면 가질 수 있는데 반하여 어, 정말 이렇게 애워싸버리면, 그래서 전혀 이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어떤 공급원이 차단되어 버리면 그야말로 독에 갇힌 쥐인 거죠. 저 오늘 왜 이렇게 속담이 자꾸 나오죠? 예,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거는 정말 삼 년을 버틴 건데 얼마나 공포스러운 삼 년이었겠어요. 그러니까 언젠가도 한번 앗수르의 외교 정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앗수르는 이게 정책이에요. 일. 우선 조공을 내놓을 수 있는 대로 내놓으라고 한다. 뭐 처음부터 가서 그냥 확 주-, 이렇게 없애버리는 게 아니라 일단 뺏, 뺏을 만큼 뺏는다 이거죠. 근데 어, 사람이 그렇잖아요. 언제까지 계속 화수분도 계속 내줄, 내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뭐 더 줄 게 없으면 가서 이렇게 침략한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다가 굳이 통치자 보내고 이러지 않아요. 그 다음에 흩어버린다. 그래서 여기 있던 사람들은 뭐 자기네 땅으로 데려가 버리고요. 그쵸? 이런 식으로 데려가 버리고, 그 다음에 이방 사람들을 여기다가 갖다가 심어놓죠. 이렇게 심을 거니까 이렇게 심는 게 나을까요? 그러면 그러니까 섞는 거예요. 그 흩는다, 흩는다가 나을까요? 아니면 섞는다가 나을까요? 사실은 흩어놓, 흩, 사마리아 입장에서는 흩어버려진 거고, 이렇게 되면 이제 결과적으로는 섞는다가 되겠죠. 근데 사람과 함께 들어오는 거는 종교적인 부분들도 들어오다 보니까 그 종교 혼합주의가 이 사마리아에 팽배하게 되고, 이게 나중에 훗날 예수님 시절에까지도 어, 사마리아에 무슨 선한 것이 있느냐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많은 그 유대교 신앙인들이 볼 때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제대로 지키지 못했어 라는 생각이 들어오게 되는 그런 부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게 되게 음, 조심스러우면서도 아이러니인데요. 그러니까 차라리, 그러니까 만약에 이 사마리아가 여호와 신앙 완전히 버렸다면, 그러니까 버렸다는, 그러니까 뭐 그게 좋았다는 뜻이 아니라 버리고 완전히 이방 종교에 그냥 사로잡혀 있었다면, 그렇다면 그 유대 입장에서는 이 사마리아를 향하여 뭐 공격하고 말 것도 없어요. 왜냐하면 이미 그러니까 글쎄 끝난, 끝난 어, 동포라는 말은 너무 슬프고 잔인한 말입니다만, 여기는 여호와 신앙으로만 살아가는 사람들인데요. 그래서 아, 여호와 신앙을 이미 잃어버렸구나 이럴 수가 있는데, 이런 앗수르와 같은 제국들의 정책이 무서운 게 뭔가 하면요. 저는 오늘 이 부분을 성경사랑방에서 이 부분은 그 같이 읽질 않았는데, 이렇게 흩어놓고 났는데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럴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 완전 끝난 게 아니니까. 간 사람들은 갔지만 남아있는 유대, 그 사마리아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사이에 서로 전제들이 다, 문화적 전제만 아니라 뭐 종교적인 전제, 여러 전제들이 다 다르니까 싸움이 있고, 어, 뭐 심지어는 살육도 있고 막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이 일을 또 워낙 여기는 아시다시피 그 사사 전통이 강한 동네니까 여호와의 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사람을 죽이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나름 익숙함이 있고, 또 그것들을 인정하는 어떤 문화적인, 제도 문화적인 어떤 그런 그 정서가 있는 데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어 이제 사마리아에 남아있던 유대인이 그 이렇게 온 사람을 그 하나님을 모독한 죄로 죽였다. 예를 들어서 그랬을 경우에 이거는 그냥 남들이 볼 땐 그냥 살인에 해당하게 되, 되겠지만 이스라엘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건 굉장히 정의로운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 제가 이런 식으로 얘기한 이유는 판단을 지금 우리 상황에서 할 수가 없는 부분이라는 얘기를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건데, 이런 일들이 있다는 거를 보고를 받았어요. 참 저는 제국을 저보고 다스리라고 해도 힘들 것 같아요. 저걸 보고를 다 받아야 되는데 그 부분이 어딘가 하면요. 열왕기 하 십칠 장 이십사 절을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렇게 옮겨온 사람 그 지, 지역명들이죠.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거주했다는 거죠. 근데 거기 처음 거주할 때에 이십오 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서 몇 사람을 죽였다라고 되어 있는데, 뭐 그러니까 여, 여, 여호와께서 사자를 콕 집어서 죽여 뭐 이렇게 했다라고 보기엔 어, 그러니까 저는 여호와의 능력에 대한 부분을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미드라시적 성경 읽기를 할 때 저희가 가지고 있던 기본이 인문신학적이라는 표현을 한 게 신앙을 배제하는 건 결코 아닙니다만, 어, 우리가 어떤 벌어진 일들에 대해서 신앙적으로 해석하는 건 충분히 가능하지만 그 모든 여기 기록된 것들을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렇게 콕 집어서 하셨다라고 이야기하기엔, 제가 맨날 층위 말씀드리잖아요. 그렇게 하기에는 과연 이것이 여호와의 뜻이었을까라고 생각할 만한, 그러니까 당대는 가능, 그럴 수 있었으나 우리가 생각할 때 보편타당이시고 영원하시고 모두를 사랑하시는 그런 여호와의 어떤 우리가 지금 현재 고백하고 있는 속성하고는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걸 저는 이제 소위 사람의 몫이고 이제 문화적 한계고 이렇게 표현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저는 이 부분도 읽을 때 물론 우리 낭낭님들은 동의하시지 않으셔도 그건 또 우리 낭낭들, 낭낭님들의 몫입니다만, 주께서 막 사자를 딱 보내서 죽여 이렇게 하셨다기보다는 이렇게 벌어지고 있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게 처음 거주할 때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처음에 서로의 낯섦들이 부딪히고 더군다나 여호와 신앙 자체는 굉장히 이게 음, 확고하고 절대신념 체계이기 때문에 이 부딪힘 속에서 있었던 이런 일들을 보게 된 것이고, 제국 입장, <laughs> 제가 이렇게 별표했지만 뭐 훌륭해서 별표한 건 아니에요. 이렇게 보니까 뿔난, 네, <laughs> 제국은 막 기본적으로 제국은 타락할 수밖에 없고 나빠요. 근데 이 앗수르에서는 이제 어떤 정책을 그래서 피냐 하면, 아이고 이거 섞어놓은 이유는 그야말로 정체성을 흐리기 위해서 섞어놓은 거지, 서로 이렇게 막 싸우고 치고받고 하다가 거기서 죽임을 당하는 상황이 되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랬기 때문에 여기다 누구를 보내냐면 굉장히 흥미로운 부분인데요. 그걸 보고서 이십칠 절에 보면 앗수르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가되, 즉 사마리아에서 잡아온 제사장을 다시 보내라는 거죠. 그가 그곳에 가서 거주하면서 그 땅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고 명령을 합니다. 어머, 이것만 그냥 우리가 그 말하자면 그 뭐라 그러죠? 글자 뒤에 있는 맥락을 저희가 곱씹지 않으면 어, 앗수르왕 별로 나쁘지 않은데? 아, 여기 와 있는 이 주황색 사람들이요. 아까 막 이름도 발음하기도 어려웠던 그 사람들이 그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고백하고 있는 여호와와 그다음에 그의 신의 법을 따르는 것이 무엇인지를 지금 전혀 모르고 있는 사람들이어서 부딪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우리가 잡아온 제사장들 중에서 가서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을 다시 보내서 그럼 그 사람 거기 가서 가르치게 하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그렇잖아요. 듣고 보면 어, 나쁜 사람 아닌 것 같아. 막 어, 나름 우리 종교를 존중해주나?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 뭐 다 아시겠지만 철저하게 제국을 통치하는 사람은 그야말로 통치술인 거예요. 그렇죠?
어, 여기 이미 그러니까 이제 들어온 자와 토박이 사이에서 아무리 토박이들이 힘을 흩기, 그러니까 힘을 흩, 흩어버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섞어버렸지만, 예, 우리 오죽하면은 왜 이렇게 굴러 들어온 돌 막 이런 말도 있고요. 그러니까 토박이 이런 말이 있듯이 기본적으로 자기 땅의 베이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굳이 이제 기득권으로 치고, 치자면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지만 이 사람들이 계속해서 봉기, 그러니까 말하자면 봉기하고 이 사람들하고 같이 섞여 지내지 못한다면, 즉 물의 기름처럼 동동 떠 있게 된다면, 그거는 이 아수르라는 제국이 생각하고 있는 정치적 그 전략하고는 맞지 않는 거잖아요. 어쨌든 여기는 살아남아야 되고 계속해서 뭔가를 생산해야 되고, 뭐 꼭 조공까지는 아니어도 어쨌든 뭔가를 계속 받쳐주는 유일한, 그러니까 어떤, 그러니까 유익한, 유익한 공간이어야 되기 때문에 저, 한 일이겠죠. 근데 뭐 이스라엘 사람만 있을 때도 안 지켰는데 뭐 이런다고 지키겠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 구절을 보면 이제 안 지켰고 각자가 가, 자기들이 가지고 온 신상을 섬겼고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거기, 어, 뒤에 보면은 삼십삼 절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어디서부터 옮겨왔는지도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들의 신도 섬겼다라고 돼 있는데, 그러니까 엔딩이 되게 하, 예, 슬픈 엔딩이 된 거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체된 게 아니라 섞여버린 거예요. 근데 종교적인 혼합주의라고 하죠. 예, religious syncretism이라고 하는데 바로 그 지점이 여기, 그러니까 왜냐면 그러니까 차라리 모르면 그냥 자기들 신만 섬겼을 텐데 제사장이 와서 여호와 신앙이 뭔지도 이제 배운 거죠. 근데 배웠다고 어, 본인들이 가져온 신앙을 또 버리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막 섞여 있으면서 그야말로 여기 섞는다, 흩는다, 섞는다라는 이 세 번째 정책에 부합하는 이런 모습들이 되어졌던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우리는 히스기야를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쪽으로 와야 될까요? 저 왼손잡이는 아니라서 왼손은 못 쓰겠는데, 자, 히스기야가 이 모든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걸 지금 본 거죠. 그리고 사실 이제 호세아 구 년에 망했, 망했기 때문에 이제 히스기야가 호세아 삼 년에 등극을 했거든요. 근데 삼 년에 등극할 때가 스물다섯 살이었다고 하니까 호세아 구 년에 망했는데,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이 삼 년에, 이 삼 년의 모습을, 왜냐면 다음 차례는 이제 유다잖아요. 그러니까 이 삼 년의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왕으로서, 그쵸. 더군다나 이십 대, 이십 대 중반의 왕으로서 얼마나 갈등과 공포와, 참 히스기야 어렸을 때 제가 아마 왕궁에서 할아버지 이사야를 언제 만났을까 이런 상상력도 이제 펼쳐봤습니다만, 히스기야 인생이 참 그렇게, 어, 평탄하지는 않았어요. 그쵸? 얼마나 스트레스, 정말 스트레스의 연속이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거 다 보고 있는 거고 다음 차례는 우리고 어떻게 하면 좋지? 막 이런 상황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니나 달라요. 이제 여기가 망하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이제 사 년 후라고 그랬으니까 사 년 후면은 뭐 스물아홉? 뭐 서른? 아직 서른도 안 됐던 그 지점에 이제 여기는 사라지고 이제 예루살렘이 다음 타겟이 되는 장면이 나오는 거죠. 거기가 십팔 장에 저희가 앞부분은 벌써 이제 봤고요. 뒷부분에 보면은 어 이제 십삼 절 이후부터인데요. 히스기야 왕 제십사 년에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여기는 어 이제 히스기야 사 년에 끝났고, 그러니까 그 십 년도 아마 조마조마했던 십 년이었을 거예요. 그쵸? 재정비해서 이제 올라오고 막 이렇게 하는 건데, 여기에 보면은 처음 정책이 그대로 나와요. 십사 절, 십오 절 보면은 십사 절 아래 부분에 있네요. 앗수르 왕이 은 삼백 달란트, 금 삼십, 삼십 달란트 그거 내라. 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정책 그대로 나왔죠. 예, 뽑아 먹을 수 있을 만큼 뽑아 먹는다. <laughs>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히스기야도 처음엔 이거를 조공을 바쳐요. 그러니까 바칠 때 얼마나 바칠 게 이제 없었으면 진짜 여호와의 전에 이렇게 아름답게 칠해놓았던 그런 부분 금박도 막 다 떼어, 떼어야지 될 만큼. 아시다시피 히스기야는 신앙이 좋은 사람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막 그 놋뱀, 구리뱀이 그 상징 이하의, 그 이상의 그 실제가 되어버렸을 때 막 때려 부실 만큼 본질적인 걸 볼 수 있었던 사람이었는데, 어, 그랬던 사람조차도 이건 신앙의 문제가 아니라 이건 생존의 문제니까 어떻게 보면 참 여호와를 향한 신앙이 점점 큰 사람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여호와의 성전을 범한다라기보다는 여호와의 백성들을 지킨다는 차원에서 아마 조공을 바쳤을 거예요. 아마 제가 성경사랑방에서는 시간을 벌려고 그랬을 수 있어. 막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이제 그 관계 몰래 물 들어오게 하는. 왜냐하면 정, 정책을 아니까 이 사람들 삥 둘러서 고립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완전히 다 약하게 되었을 때에 침공에 들어온다는 정책을 아니까 일종의 그 시간벌이를 위해서 했을 것이다 라고 제가 추측했던 부분도 있었는데, 어쨌든 지금 히스기야 십사 년에 예루살렘이 지금 침공 상태에 와 있는 거죠. 어, 근데 이때 그, 그러니까 참 저도 앗수르를 훌륭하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그, 그 참, 이렇게 왕, 그 뭐라 그러죠? 짱 먹기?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어떤, 그 자기들이 영토를 확장해 나가기 위해서 소위 얼마나 부지런한가 하는 점을 보게 된 것이 뭐였냐면, 이때 이제 들어왔던 사람들 중에 랍사게라는 사람을 이제 앞세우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유다 사람들의 언어를 얼마나 잘 얘기하고 있는지, 어, 이 사람의 그, 그 논리와 그 논리정연한 것뿐만 아니라 그 언어적인 면에 있어서 얼마나 준비를 하고 왔는지가 막 드러나거든요.
그래서 그 이야기는 제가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해볼게요. 제가 지난 시간에 막 열심히 하다 보니까 삼십 분이나 했더라고요. 그래서 예, 좀 그 우리 편집자한테도 미안하고 그래서 그 이야기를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만약에 조금 복습하시고 싶으신 분 혹은 예습하시고 싶으신 분은 여기 열왕기하 십팔 장을 좀 꼼꼼하게 읽어보시면서 이거를 진짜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보시지 마시고 우리가 지금 닥, 닥쳐 있는 아마 뭐 글쎄 예루살렘 안에 살고 있는 뭐 그 우리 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서 어, 그러니까 우리 미드라시적 성경 읽기의 어떤 그 원칙 중에 하나였잖아요. 그렇죠? 이 상황을 내 상황으로 불러들여서 읽어보기. 그러니까 이럴 때 내가 만약에 랍사게가 여기 도착해서요, 막 유창한 유다말로 설득하고 있을 때 나는 과연 설득 당할 쪽에 속할까? 라는 문제, 이런 문제들을 한번 저희가 고민하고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 이어서 할게요. 예, 안녕.